Day in the night, taking places in the train to Moscow. Now I'm coming back.
오늘은 죽곡산 산토끼와 속리산에 왔습니다. 아, 현재 시간은 일곱 시 한 십 분 정도 됐고요. 아, 좀 쌀쌀하네요. 어여 가요.
어?
뭐 하려고? 아, 꽃.
이거 뭘 아무도 안 해.
<laughs> 그거 생각나네.
뭐?
누가 꽃이야? <laughs>
나
오, 초록초록. 어여 오세요. 사진 찍을 때 많아요. <laughs> 추워?
찍지 마요.
초록초록한 게 너무 이쁘죠? <laughs> 너 말고 <laughs> 나무가 이쁘다고요. 너 말고.
아, 저기 봐.
법주사에 도착했고 저희는 법주사에서 오른쪽 세조길로 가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여기?
어, 일로 가.
여기 아니지?
어, 일로 가야지. 새소리, 물소리, 산토끼 방구소리.
물소리.
여기는 목욕소.
목욕소. 마마의 피부병은 곧 완쾌될 것이니 너무 고심하지 마십시오.
마마의 피부병을 완치시켰던 곳. 와,
종기가 깨끗이 나았대.
종기가?
목욕소에서 목욕하고
<laughs> 짜야 되는데 종기는?
종기가 깨끗이 나.
네.
물고기가 뜯어 먹었겠지.
헐.
닥터피쉬가 종기를.
<laughs> 헐.
맞지? 아, 그걸 모,
꽁꽁꽁꽁꽁꽁꽁.
그걸 몰랐나 보다.
자, 이제 세조길이 끝나고, 아, 문장대 왼쪽 길과 천왕봉 가는 오른쪽 길 갈림길에서 저희는 천왕봉 쪽 오른쪽 길로 가겠습니다. 오른쪽이요. 오른쪽이요.
어디로 가는데?
어? 오른쪽.
왼쪽이지.
천왕봉.
아니, 어디로?
천왕봉 오른쪽 돼 있잖아. 삼 점 사 킬로미터 갑시다.
문장대 가는 거 아니고?
에이, 천왕봉 들렸다가 문장대.
왜 또 그렇게 가지?
<laughs> 왜? 그, 그렇게 길이 그렇게 있으니까.
아, 여기는 일로 간 사람들은 천왕봉만 가는, 문장대만 가는 거네?
아니, 문장대 갔다가 천왕봉 가는 사람 있고, 우리처럼 천왕봉 갔다가 문장대 가는 사람 있고.
왜? 네. 쉬운 걸로 가. 빨리.
여기 쉬워, 이게. 여기, 이쪽이 경치가 더 좋아. 빨리 갑시다. <laughs> 고고. 나 먼저 간다, 그럼.
어, 잘 자.
<laughs> 자, 자. 와, 폭포. 아, 아기자기한 폭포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사 킬로미터를 이동하였으며 한 시간 사 분이 경과되었습니다.
아,
깨끗하다, 물이.
아, 벌계단, 데크 계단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아직 천왕봉까지는 이 킬로미터. 아, 은근히 힘들단 말이야, 이 코스가.
복근 수축.
방구뽕.
방구 나와도 괜찮대.
아, 그래요?
복근에 힘이 약한 사람 방구가 나온대. <laughs> 이렇게 할 때 방구 낀 사람이 있었다니까. 괜찮다고.
아, 그래?
괜찮다고, 괜찮다고.
어. 하, 이제 상완성문 어디 천왕봉까지. 어, 뭐야? 아직도 이 킬로미터네? 어이씨. 갑시다요. 깜깜한 죄진 사람은 소리 지르고 착한 사람은 굴에서 빛이 난다는 상완성문. 오. 야, 오늘은 그래도 날이 좋아서 환하다.
어, 편하네.
어, 와, 나 저번에 왔을 때는 깜깜해서 진짜 무서웠는데.
오, 진짜 다리 크다.
오, 엄청 커, 이거. 오. 죄진 게 없나봐.
근데 여기 영어로 써놨어.
영어로 써놨다고?
S A P H S K Y M C Y H.
어디에? 어디가?
여기 뭐, 안 보여? 알파벳?
에?
안 보여, 여기 바위?
어, 그러네? 누가 영어로 써놨어? 이런 된장.
외국 미국 돌인가? 아, 안 담기는데 이게?
<laughs> 오. 나는 지옥 탈출. 우와.
다 담긴다고.
전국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지금 어, 아홉 시 된 것 같은데? 예. 이제 천왕봉까지 한 칠팔백 미터 남겨놓고 있습니다. 아, 여기가 해발 팔백구십칠 미터. 아, 덥다 더워.
등산 초보도 오기 좋은 산.
등산 초보가 오기 좋다고? <laughs> 말도 안 돼.
진짜 좋은 산.
나도 맨날 올 때마다 힘든데. 어휴, 이게, 이게 뭐가 좋노?
어렵지 않은 산인 거.
안 어렵다고? 아이고, 드디어 문장대 천왕봉 갈림길. 오른쪽
그래, 어떻게.
여기 천왕봉 정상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야호!
드디어 천왕봉 다 왔습니다. 아, 아, 아. 정상. 천왕봉 정상 찍고 한 칠백 미터 내려와서 간식 먹고 문장대로 이 킬로미터 정도 걸어가겠습니다. 아, 배불러. 물 배쳤네, 물 배쳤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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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더. 야, 여기 아까 상안성무다 작은 또 미니 상안성문을 지나고 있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어머. 오. 아, 비로봉. 우리 산토끼님은 아이고 또 혼자서 열심히 가시네요. 아이고. 오, 고릴라다.
약간 그런 것 같다. 이게 뒷모습이네.
이거, 어. <laughs> 애기 고릴라, 엄마 고릴라.
어.
어.
이거 앞에 거는 그래 보이는데 뒤에 거는 조금.
좀 더 가봐. 뭐, 고릴라 같이 보여.
아, 맞다, 맞다.
그치? 어.
어, 얼굴.
얼굴, 어.
옆 얼굴.
<laughs> 옆으로.
음.
엄마 고릴라, 애기 고릴라. 어우. 짜잔. 짜잔. 여기도, 와. 오르락 내리락. 푸르러.
그래도 계룡산보단 좋다는 거. 아휴.
되게.
야, 이렇게 하나, 둘, 이 얼마, 아, 이거 안 나오네, 이거 말.
얼마?
오. <laughs> 아, 또 삼거리 갈림길에서 문장대까지 일 점 삼 킬로미터 남았는데, 네, 어, 신선,
오빠 문장대 못 가는 거야, 그럼? 근데 나한테 뻥쳤어. 다 거기로 오는 거라고.
신선대 화장실 이백 미터고, 여기에 지금 보면 신선대 휴게소에서 문장대 초소까지 탐방로 통제로 갈 수가 없습니다.
어?
그래서 저희는 바로 법주사 오 점 일 법주사로 내리러 가겠습니다. 좋지? 빨리 가니까. <laughs>
아니, 왜 나한테 거짓말했어, 왜?
왜?
왜 안 알아봤어? 여기 경사 심하대잖아.
어. 아니, 아까 우리 올라왔는데 똑같아.
뭐 그때 경사 안 심했어. <laughs> 나 화장실, 화장실 가야 된다고.
빨리 내려가. 똥 마렵다면서. <laughs> 그러니까 빨리 가자. 나도 응가해야 돼. 어이구, 이쪽 코스 하산길은 처음 가보는 코스인데 이거 뭐 북한산이야 뭐야 여기. <laughs> 어휴.
바위산,
어휴.
바위산, 속리산, 바위길.
아.
속리산 바위길.
이야.
조심해 내려와.
아이고, 배도 고프고 응가도 내렸고. 야, 여기는 경업대. 자, 우리가 왔던 산 좀 볼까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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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멋있다. 하하. 푸른 산은 아름답구나. 푸른 산 어디에. 음, 오늘은 구름이 없네. 그 대신 토끼바위, 하트바위. 와.
어, 어, 어,
어. <laughs>
어, 어. 다리 풀렸어.
다리가 풀렸어?
음, 어, 진짜.
<laughs> 어휴. 예, 급경사 돌계단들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여기.
어, 응.
어휴. 우씨.
언, 언제 기도한지.
고래? 아, 그러네. 오, 무섭다, 무서워. 나무를 이건, 오씨, 오, 무서워라. 잘 찍는겨?
어.
됐어.
이제 그만.
산행 마무리, 안녕.
안녕. 고생 많았다.
<laughs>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잔. 아, 뚝딱 해치웠네. 아, 너무 좋은데, 여긴지?
맛있다.
Cheers! 아메리카노.
맛있네.
아우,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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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 즐거운 하산길. 룰루랄라, 룰랄라. 꼬꼬꼬꼬꼬. 커피 한 잔? 마키아또, 마키아또.
저 끝없는 길을 뛴 달이 기뻐. 넌 어때? 누구와도 어색했었기에 늘 혼자라 믿었다고. 늘 곁에 두고 이제야 너의 눈물을 웃으면서 닦아줄 수 있는 지금을 우리 영원히.